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이런 말씀인데요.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교회에서 예언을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어이구, 예언을 하는 사람 얼마나 대단해요. 당신은 정말 예언만 하세요. 그냥 사람들 신경 쓰지 마시고 예언만 하세요. 그것만으로 정말 충분하시고 우월하십니다. 이렇게 그렇게 말하실 건가요? 어떻게 이렇게 좋은 은사를 가지셨어요? 이렇게 칭찬하며, 그게 지금 성경에서 옳다고 말하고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온갖 신비를 꿰뚫어보고 모든 지식을 다 가졌어도 산을 옮길 만한 그런 믿음을 가졌어도 사랑이 없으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를 저는 이 십삼 장을 읽으면서 그 전장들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사랑이라는 주제가 이 고린도 전체를 관통하고 있구나. 사랑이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이 고린도전서를 읽어봤더니 다 맥이 통하더라고요. 고린도전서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사랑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일 장부터 쭉 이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신들이 무슨 파라고 주장을 하잖아요. 그것이 왜 옳지 않아요? 사랑이 전제가 되면 파가 소용이 없잖아요. 그리고 분쟁을 그치고 음식 먹는 규정, 규정까지라도 사랑, 사랑을 가지고 들여다보면 바울은 그것이 그렇게 분쟁의 요소가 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이제 이 고린도 십삼 장, 십사 장을 통해서 거의 편지 말, 끝나가는 그 말미에 사랑에 대한 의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 알잖아요. 그 뒤에 가면 사랑은 온유하며, 한번 같이 해볼까요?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아멘. 그러면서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이 사랑, 이 바울이 알고 있는 사랑은 누구로부터 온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것입니다. 이 말들을 고린도 교회에 지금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바울은 이제 본인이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제일 중요하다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전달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불사르게 내 몸을 내어줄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이 최고라고 말씀하십니다. 라고 이렇게 전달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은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로도 포함을 합니다. 은사를 받았는데 나 자신만을 위해서 사용한다면 그 사랑, 그 은사는 독불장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랑이 전제가 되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은사는 다 교회에 덕을 세우는데 사용해야 합니다. 제가 스물네 살 때 시월 어느 날 밤 혼자 교회에서 기도하다가 성령을 받았습니다. 방언이 터지고 십 분 정도 기도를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밤을 새워서 새벽에 흘려갔던 것을 나중에 알게 됐습니다. 그 후 저는 기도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방언으로 기도를 주로 많이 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됐는데 그때 교인들은 힘들어했다고 합니다. 왜? 제가 너무 방언으로 크게 혼자 기도를 해가지고 시끄러워서 기도에 방해가 됐었다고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때 저는 신앙이 어린아이와 같아서 저 자신밖에는 몰랐습니다. 다른 사람이 힘들어하는 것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달라졌습니다. 절제도 할 줄 알고 언제 큰 소리로 기도하는 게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지도 알, 압니다. 그래서 그런 절제를 통해서 조절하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겁니다. 다 사랑은 배려를 전제로 해야 됩니다. 오늘 사랑에 대한 많은 것들이 있지만 저는 무례하게 행하지 않는 그 사랑에 대해서 이 말씀을 중점적으로 한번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를 다 받아서 일을 하고 있어도 사랑을 실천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저도 이제 서울을 갈 때 가끔 버스를 이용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때만 해도 버스 안에서 전화통화도 하고 그리고 같이 가, 같이 버스를 타고 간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가는 게 그렇게 사람들에게 비난받을 만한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그렇죠. 우리 지금 성도님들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저보다 나이 드신 분들이나 제 나이 되신 분들은 그냥 대중교통 안에서 통화도 하고 얘기도 주고받으면서 그렇게 다녀요. 그런데 요즘 젊은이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에게 이제 딸이 둘이 있잖아요. 서울에 당진을 올 때 버스 타고 오는데 출발할 때 저에게 출발 시간 알려줘요. 그럼 저는 당진에, 당진에서 기다리다가 도착 시간쯤 되면 이제 알려달라고 톡을 하려다가 에이, 전화가 편하지 하고 전화를 합니다. 그러면 전화를 받지 않고 그냥 끊어요. 그리고 이어서 톡이 와요. 엄마, 버스 아닌데 왜 전화하세요? 그냥 톡으로 해요. 아니야, 간단한데 괜찮지 않아? 다른 사람 피해되잖아요. 그리고 얼른 끊어요. 이제 그 끊거나 톡을 보낸단 말이에요. 그냥 하는 말이 아닙니다. 둘 다 그렇게 해요. 그런데 우리 아이들만 이러는 게 아니라 요즘 아이들은 그렇대요. 어, 지하철을 타거나 버스를 타면 통화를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나만, 나만 좋으면 된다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상대를 배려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네, 어, 사는 것을 지금 바울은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하나님께로부터 알게 된 사랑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에 지금 전달하고 있는데 그 의미들은 오늘날 우리 교회를 향한 동일한 당부들일 것입니다. 그 말씀들을 곰곰이 묵상하면서 잘 읽어보고 또 읽어보고 하나님에게로부터 오는 그러한 은혜들을 공급받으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말씀들을 통해서 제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찾아봤습니다. 교회 안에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다양성을 다 존중하십니다. 그러나 무엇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는 가르쳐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것이 십삼 장에서는 사랑이다라고 저는 찾아보았습니다. 이 말씀들을 통해서 저에게 주시는 교훈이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교회 안에서 은사들이 많이 나타났던 교회입니다. 방언의 은사, 예언의 은사 등. 예언의 은사는 한두 사람이 아닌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계시에 대해서 먼저 질서 있게 해야 될 정도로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은사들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바울의 편지 십사 장을 통해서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런 상황들을 알고 있었기에 바울은 자세하게 은사를 받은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교회의 덕이 되고 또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지를 지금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 바나바가 있다는 것을 아시나요? 네, 지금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서로가 너무 무관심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알아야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무엇을 고민하고 있는지, 무엇을 힘들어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자세히 알지 못하면, 자세히 이해하지 못하면 상대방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오해하기 일쑤입니다. 그럼 언제 제대로 된 도움을 줄 수 있을까요?
비움을 통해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이 무엇인지 정확히 이해가 될 때, 전달이 될 때, 그것을 말씀 안에서 어떻게 해결하라고, 해결하려고 애쓰며, 또 하나님이 이 말씀 안에서 나를 이, 이 심, 문제를 가지고 어, 어떻게 하나님이 도와줄 수 있는지를 말씀 안에서 해답을 찾아가는 그 씨름을 나눌 때 서로 상대방을 이해할 수 있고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고린도 교회 사람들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될 수 있는지, 그러하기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들을 신앙적으로 잘 이끌어갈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맡은 영아부 아이들과 부모님들, 그리고 제가 맡은 공동체, 그리고 여러 가지 사역의 부분들을 자세히 이해하고 그곳에 필요한 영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리더가 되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제까지 저는 전도사 교육을 다녀왔습니다. 영아부 이천이십오 년도에 대한 계획에 대한 부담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교육 주제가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한 목회적 접근이었습니다. 그래서 교육을 듣는, 들으면서 사역에 대해 고민했던 것, 그것을 하나님이 앞서서 아, 다 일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교육을 받으며 깨닫게 됐고, 저는 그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는지 모릅니다. 전체적인 구체적인 그림들을 그릴 수 있게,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주 안에서 기도하고 답을 찾고 사역의 열매들을 맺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 성경책 밑에 이제 이런 해석이, 해석이 달려있는 것들을 적어왔습니다. 성령의 은사에 대해 공부해보라. 성령께서 당신에게 가장 적합한 은사를 주실 정도로 당신을 잘 알고 계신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렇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무엇이 필요한지 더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사역을 위해서 무엇을 주셔야 하는지를 그렇게 이미 우리에게 필요한 은사들을 다 주셨습니다. 그 받은 것들을 가지고 우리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이 공동체를 잘 세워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